이거 올려 이거. 유튜브에 올려. 옛날 생각.
정상 온도입니다.
볼 수 있어? 응. 그래서. 응.
밑에서 그런 거 절대 못 보는 거야. 뭐, 강릉 위험한데 지금 말 안 할게. 근데 어쨌든
모모 손? 모모 손? <laughs> 모모야. 모모 뭐예요?
엎드려 보라.
모모 엎드려.
엄마 가봐. 엄마 앉아. 앉아. 손. 이쪽 손?
<laughs>
아니지? 이쪽 손? 엎드려. 엎드려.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다. 애기. 우리 애기.
살 좀 빠진 것 같은데?
그치?
그때보다? 응. 모모야. 이거 뭐야 이거.
오!
이거 뭐야?
야, 우리 모모 너무 수치다.
이거 봐봐.
창피하다.
<laughs> 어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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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야?
해서
그래? 그래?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이거 주문. 나는 그거랑 오빠 골라.
세 개야? 자기 하나만 더 골라. 내가 하나 골랄게.
이거 오빠 먹어 민초?
난 민초 먹어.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건 약간 알지?
아, 나 뭔지 알 것 같아.
근데 그건 약간 그게 좀 덜 된 거라.
이거잖아. 어, 없는데? 아, 이거잖아.
어,
이거 좋아하는. 어, 이거 눌러버렸다. 이거 먹을래? 야무지게 할인받아서 1,400원이.
휴대폰을 신용카드 리더기에 접촉.
3차.
맡은 거.
어, 주말에 사오자.
알 것 같아서요.
지금 바로 갈 건데.
그래요? 지가 다쳤고 나는 누군지도 모르는 그 손님한테 너무 화가 나는데 나는 그냥 아래층 사람이라 화낼 권리도 없고.
오빠랑 먹어. 너가 좋다고 해서 그랬거든. 만져봐. 겁나 차가.
아, 어떡해.
김치 냉장고.
지금 먹고 싶어. <laughs> 지금 먹고 싶어.
집에 가서 먹어. 어.
씨. 야, 잘 마실게.
귀엽지?
롯데세리?
어.
치즈 뭐요?
치즈는 아메리칸. 좋아. 야채는
중독 좀 유튜브 중독. 손 줘봐. 닦아줄게.
아, 짜증나.
손 줘.
레고.
어, 야, 대박.
레고.
비행기 발견.
어디? 우리 하늘을 부탁해.
지켜봐. 내가 좀 찍게.
이걸로 안 찍고 이걸로 찍기.
야, 애기.
생각보다 안 긴데? 근데 콜드브루는 뭘까? 스타벅스는 솔직히 다 맛있을 것 같아. 트윙클 스타 빼고. That's bullshit.
어.
<laughs> 근데 진짜 비싸.
<laughs> 완전 막말 쩌네. 안녕하세요.
제스 그린.
뭐?
제스 그린.
제스 그린 티?
손님 죄송하지만 오늘 미니 음료가 두 개 다 품절돼가지고 주문이 어려워요.
아.
다크 초콜릿, peanut butter, flower something. 이거 뭐지? 이거는 뭐지?
비스커피.
비스커피?
이키야. <laughs>
이키야, 언니 좋아요.
예, 점심 먹고 왔어요.
맛있겠다. 오빠 one pick 뭐야?
나 바나나. 이거.
이거 먹어보고 싶어? 이거 먹어보고 싶어?
이거랑 이거.
이거 두 개 먹어보고 싶어?
어, 그럴까?
그럼 이거 두 개 먹자. 난 이게 one pick이거든.
그래.
아, 너무 그거였다.
멋이 없었어?
다시.
왜 돌려요? <laughs> 면을 왜 자꾸 이렇게 돌려요? 왜 이렇게 자꾸 돌리세요, 면을?
알았어요. 이걸로 만회할 수 없을 것 같아.
알겠어요.